친구들 안녕. 바람개비 날리기를 해보았나요?
예쁜 바람개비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는 바람개비 동산이 있어요. 수블록으로 만든 바람개비를 보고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비어있는 날개도 수블록으로 만들어 보세요. 빙글 돌아가는 시계 바늘처럼 날개 모양을 직접 돌려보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놀이도 살펴봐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어야 움직일 수 있는 자동차들이 많아요. 주유소에서 볼 수 있는 유조차와 주유기, 주유소 간판 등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우리 주변에 바람개비처럼 빙글 돌아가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럼 알파 수블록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